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 거짓 영과의 여러분 싸움을 싸우고 있습니다. 이게 마귀, 사탄, 이게 뭡니까? 거짓의 영이라는 거예요. 거짓의 영은 뭐 하는 거예요? 우리를 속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도 잘못 알게 만들고, 나 자신에 대해서도 잘못 알게 만들고, 상대방에 대해서도 여러분 잘못 알게 여러분 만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속고 살면 안 되잖아요. 그죠? 사단에게 속고 살면 안 되잖아요. 거짓의 아비에게 속고 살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배우는 게 여러분 뭐 때문입니까? 우리가 속지 않고 살기 위해서, 빛 가운데 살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을 바로 알 때 우리 자신도 바로 알고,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도 알 때 우리는 또한 여러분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바른 관계를 유지하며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 제 대학원에서 마지막 학기를 두고 있는데 통일 선교 신학이라고 하는 과목을 이제 수강을 하고 있습니다. 북한을 이제 알려면 북한이 갖고 있는 이 사상적 배경이 뭔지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 사상적 배경이 뭔지를 알려면 북한에게 영향을 준 사상이 뭐냐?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막스 레닌의 사상이라는 거예요. 또 그 북한이 갖고 있는 이 주체 사상, 이런 걸 배우는 거예요. 그 모든 이론의 중심이 뭐냐? 우리가 말하는 유물론이라는 거예요. 유물론은 뭐예요? 하나님이 없다는 거거든요. 공산주의가 뭐예요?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게 물질이 여러분 우선이 된다라고. 우리는 뭡니까? 우리는 유신론이에요. 우리 지금 스가랴 말씀을 보는 것처럼 힘으로도 능으로도 안 되는 게 있잖아요. 그럼 뭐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렇게 막혀져 있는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라는 것이 막혀져 있는데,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생명의 은혜를 제대로 누릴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을 제외시킨 인간의 모습, 공산사회, 사회주의를 꿈꿨던 사람들이 이론적으로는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 때문에 수많은 사람을 죽이고 수많은 사람들을 억압을 하고, 여러분 이 뭐 공산사회 또 사회주의를 꿈꾸는 사람들이 꿈꾸는 게 뭐예요? 평등한 거잖아요. 사람들이 평등. 근데 여러분, 북한이 평등합니까? 공산주의가 여러분 평등합니까? 절대 평등하지 않아요. 이건 뭐냐면 여러분 이론 자체가 어떻게 해요? 거짓된 이론을 기반으로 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결국은 여러분 사람을 죽이는 걸로 가는 거예요. 절대 사람을 살리지를 못해요. 사람을 죽이고 사람을 망가뜨리고 사람을 억압하게 하는 그런 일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자유민주주의를 꿈꾸는 거잖아요. 우리 개인에게 하나님 주신 자유가 있다. 그걸 가지고 자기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고 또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섬기고 할 수 있는 이거를 이제 우리는 바탕으로 하는 거란 말이죠. 여러분, 사람이 다 능력이 똑같지가 않아요. 다 각자 여러분 다릅니다. 그렇죠? 좀 부족한 사람도 있고 조금 더 많은 사람들도 있고, 그런데 하나님 안에 있으면 그 모두가 다 소중한 존재다라고 이렇게 느끼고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렇게 보면 15절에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니까 아니 그 하나님께서 우리 죄 때문에, 우리가 죄 때문에 망하는데 그 망하는 우리를, 멸망하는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보내서 죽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살려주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사랑을 받은 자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 죄라고 하는 엄청난 것이 막아가지고 우리 스스로는 해결할 수 없는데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주셔서 그 죄를 다 하나님이 제거하시고 하나님과 우리와 이제는 유무상통한 막힌 것이 없는 그런 관계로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의 희생 때문에 아, 우리가 새 피조물이 되었구나, 우리가 굉장히 존귀한 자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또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나오는 여러분 게 뭡니까? 너희가 또 다시는 너희 자신을 위해 살지 말고, 그죠? 너희를 위해 죽어주신 예수님처럼 너희도 예수님을 닮아서 살아가라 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그 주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면 마태복음 16장 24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셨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도 예수님 따라가려면 어떻게 해요? 우리 십자가를 여러분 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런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여러분 지셨듯이 우리도 우리 십자가를 져야 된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십자가를 질 수 있을 때 십자가를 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하고 우리가 지는 십자가하고 용도가 여러분 같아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목숨을 걸고 희생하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관계가 해결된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 있으면 관계 회복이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그 관계를 예수님이 십자가 지심으로 해결하셨듯이 우리도 어떤 막힌 관계가 있을 때 누군가 여러분 십자가를 지면 그게 해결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우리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거라는. 가정에서 누구 한 사람이 십자가를 지면 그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거예요. 우리 직장에서도 누군가가 여러분 이 십자가를 지면 거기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십자가는요, 아무나 질 수가 없어요. 십자가는 능력이 없으면 질 수가 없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질 수가 없어요. 희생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새벽 기도하는 거는요, 새벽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십자가를 피하는 게 아니잖아요. 십자가를 피하려면 기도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새벽에 기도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십자가를 질 수 있어요. 나의 십자가를 질 수 있도록. 여러분, 예수님은 온 인류를 살렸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온 인류를 여러분 살렸어요. 그런데 온 인류를 위해서 그 십자가에 달리셔서 온 인류를 구원하셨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우리 보고 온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 지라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너희 가정을 위해서 네가 십자가를 질 수 있겠냐? 너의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위해서 너가 십자가를 질 수 있겠냐? 네가 살고 있는 그 지역을 위해서 네가 십자가를 질 수 있겠냐? 그렇죠? 어떤 사람들은 나라를 위해 십자가를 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지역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자기 가정을 위해서, 그 십자가에 각자마다 여러분 다른 거죠. 그러면 예수님처럼 누군가는 희생을 하고 누군가는 여러분 손해를 볼 마음을 가지고 가게 되어지면 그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온 인류가 구원을 받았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온 인류의 구원을 가져다 주는 것처럼 그런 열매가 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크던 작던 우리가 여러분 십자가를 지는 그런 자리에 가게 되어지면 거기에 관계 회복이 있고 하나님의 축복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이 한 번이라도 더 기도한 사람이 십자가 지는 거예요. 그렇죠? 십자가 지는 것 속에 열매가 나타나게 되어져 있다. 그러니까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내가 먼저 화해의 손을 내미는 것과 마찬가지다 라고 하는 거예요. 내 자존심도 먼저 죽이고 내 혈기도 먼저 죽이고 그리고 뭐 서운한 마음, 상처 이런 거 다 어떻게 해요? 십자가 앞에서 다 죽이는 거예요. 그렇죠? 십자가 앞에 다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죽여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상하게 죽는 것 같은데 여러분 죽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가 죽어지면 거기에서 나도 살고 가정도 살고 교회도 살고 사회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공산주의 이론 이런 걸 배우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다 다른 사람 죽이고 자기가 사는 거예요. 기독교만이요, 십자가를 배우는 거예요. 기독교는 내가 죽어서 다른 거 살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어서 우리를 살려주시는 거. 우리가 그 자기 십자가를 주고 내가 이렇게 희생의 자리에 가게 되어지면 또 다른 게 살아나는 거예요. 근데 이게 희생하는 게 쉽냐고요. 내가 죽어지는 게 여러분 쉽냐고요. 주님과 꼭 붙어 같이 있지 않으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거예요. 내가 이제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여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어주신 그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 좋아진다는 것, 신앙이 좋아진다는 것은 주님을 닮아서 주님의 희생이 나를 살렸듯이 우리도 예수님 닮아서 어느 곳에서든지 우리가 그 속에서 죽어지면 그 속에서 수많은 열매를 맺게 되어진다. 십자가 있는 곳에 부활의 영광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주님이 우리를 위해 먼저 화해의 손을 내밀어 줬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한 이런 관계가 되어졌다. 이제는 너희가 더 이상 너희 자신을 위해서 살지 말고 너희 자신을 위해서 살려고 하면 결국 다른 사람들을 짓밟아야 된다. 다른 사람들을 죽여야 된다. 그러나 너희가 십자가 질 마음이 있으면 다른 사람 다 살아난다 라고 하는 게 이게 기독교에서 우리에게 주는 여러분 가장 중요한 여러분 이 사랑의 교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마음의 문을 열고 내가 먼저 인사하고 내가 먼저 은혜 받은 우리가 먼저 여러분 축복하고 내가 먼저 여러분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다른 사람에게 웃어주고 같이 여러분 밥도 먹고 하면서 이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우리가 먼저 어떻게 해요? 손을 내밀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해요? 관계의 회복이라는 것이 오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헨리 나우엔이라는 분이 영혼의 양식이라고 하는 그 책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부모님, 친구, 목사님, 배우자, 그리고 자녀에게 때로는 실망을 느낄 수도 있으나 시간이 지나면 모두 하나님께로 가는 길에서 만난 도로 표지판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 이게 뭐냐면 여러분 믿는 사람에게 실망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믿는 사람에게 실망할 때 나를 한 번도 실망시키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나를 실망시킨 사람 때문에 가슴 아플 때 그 가슴 아픈 걸 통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다면 그 모든 사람들이 다 도로 표지판 역할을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좋은 사람 만나면 좋은 만난 사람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나쁜 사람 만나도요, 내 소망을 오직 하나님께만 둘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며 감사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좋은 남편 만났다고 한다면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여러분 표지판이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지만 나쁜 남편 내가 만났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도록 기도할 수밖에 없으니 그것 또한 어떻게 해요? 표지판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 나를 어렵게 했던 사람들을 놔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께 더 집중을 하고 하나님을 더 바라봐야 된다. 만약에 상처 준 사람이 있다면 그 상처 준 사람 때문에 더 기도할 수 있다고 한다면 그것이 오히려 더 우리에게는 은혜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 저렇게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 나를 어렵게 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이 오히려 나로 하여금 하나님만 바라보게 할 수밖에 없었다면 이제 그 상처에 매이는 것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다면 그게 오히려 표지판 역할을 하는 거다. 더 이상 거기에 여러분 매이지 말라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여기 말씀 한번 우리가 한번 더 잘 보겠습니다. 그리고 고린도후서 조금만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나를 위해서 살지 않게 되어지는 건데, 그래서 그 나를 위해 살지 않는 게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느냐, 16절 한번 보십시오. 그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자, 여기서 뉘앙스를 잘 봐야 되는데요. 이 17절만 이렇게 딱 따로 떨어뜨려 놓고 보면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아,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다. 우리가 감사할 수 있잖아요. 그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나는 이제 이전 것은 다 지나가고 나는 새 사람이 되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이 말씀의 문맥은 뭐냐면은 내가 나를 새로운 피조물로 인식하는, 여러분 그것도 물론 있지만 이 문맥상을 보면 뭐냐면 내가 다른 사람을 그렇게 본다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그죠? 나만 새 피조물 된 게 아니라 특히 우리 믿음의 가족들 안에서 어떻게 해요? 이 사람도 새 피조물 되었다라고 하는 걸 어떻게 해요? 인정하는 거예요. 사람이 살다가 보면은 여러분 이 서로 꼭 좋을 수만은 없잖아요. 어떨 때는 생각의 차이, 어떨 때는 입장 차이가 있기 때문에 갈등을 하고 문제가 여러분 생길 수도 있고, 그래서 공동체 안에서도 얼마든지 여러분 그럴 수 있는 거예요. 항상 좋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항상 좋을 수만 없고, 가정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그렇고 삶이 살아가면서 보고 언제나 항상 여러분 좋을 수만 여러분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바울 사도가 모든 인간관계에서 승리하게 되어진 것은 뭐냐면, 내가 이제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기를 원치 아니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서 사람을 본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사람을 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와 너 사이에는 항상 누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인간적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고 인간적으로 여러분 사람을 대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영생이라는 게 뭐냐고요. 영생의 삶은 관계의 축복을 누리는 거잖아요. 영생이 관계의 축복을 누린다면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의 축복을 누리는 게 영생이죠. 그렇죠? 누구 때문에? 나와 하나님 사이에는 누가 계세요? 예수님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죄 있는 모습으로 보지 않는다고요. 예수님이 피 흘려 죽으신 그것 때문에 나를 어떻게 해요? 사랑하고 존중하는 그런 모습으로 예수님이 나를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가 무너져야 하나님께서 이 죄를 없앨 수 있는 이게 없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예수님을 이렇게 두셔서 예수님의 보혈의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관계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이게 적용이 돼서 나와 다른 사람 사이에도 뭐예요? 관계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 관계의 축복을 누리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와 다른 사람 사이에, 나와 너 사이에 누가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계셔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사람을 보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그 사람의 그 연약한 부분이라도 잘못된 부분이라도 우리가 어떻게 해요? 용납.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 안에 온전히 거하는 그런 모습이 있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늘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당신은 나의 선물이다. 그렇죠? 이게 서로가 서로에게 선물이 되어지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우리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해 볼까요? 당신은 나의 선물입니다. 우리 한번 앞뒤 돌아보면서 한번 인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선물이 되어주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그래서 관계의 축복을 넘어가는 거예요. 나에게 잘해줄 때는 그게 너무 감사해서 여러분 관계를 유지하는 거예요. 어려울 때는 어떻게 해요? 그 어려움을 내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으니까 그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어떻게 해요? 나 인생의 표지판이 되어주기 때문에 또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요? 그 관계를 놓지 않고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이렇게 수많은 이 교회 안에서도 여러분 이런 갈등 관계가 있고 어려운 관계가 있고 왜 다 생각이 다르고 입장차가 다르고 우리가 무슨 요즘 뭐 MBTI 여러분 많이 하듯이 사람마다 다 자기가 이렇게 생각하고 하는 방식, 그것 때문에 이 갈등이라는 게 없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갈등이 없는 게 오히려 이상한 거죠. 그러나 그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그거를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이 희생해서 나를 구원하셨듯이 나도 예수님 따라서 내가 더 여러분 희생할 마음을 가지고 내가 십자가 질 마음을 가지고 하면, 여러분 내가 이기려고 하면 여러분 결국 갈등과 문제밖에 생기지 않지만, 내가 십자가 질 마음을 가지고 내가 손해볼 마음을 가지고 내가 심지어는 죽어질 마음을 가지면 어떻게 해요? 그게 결국은 이게 축복으로 바뀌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좋은 것은 좋은 것대로 감사하고 힘든 것은 힘든 것대로 오히려 여러분 주님을 더 바라볼 수 있는 표지판으로 생각해가지고 가게 되어지면, 이게 관계에서 사탄이 틈타서 무너뜨리려고 하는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해요? 그 관계에서 하나님의 축복으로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요, 계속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예수님 주신 것을 놓치면요, 관계의 축복을 이뤄가기는 어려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나와 이런 엄청난 이런 관계의 회복을 이뤄서 내가 영생의 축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이 은혜란다면, 이게 우리들의 생활 속에서 적용이 되어져서 우리 서로 사람 입장도 다르고 형편도 다르고 생각도 다를 수밖에 없지만, 나도 하나님의 피조물이지만 저 사람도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내가 더 이상 그래서 인간적으로 내가 육신적으로 그 사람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존중하며 여러분 기도하며 섬길 마음을 가지면 그 속에서 관계에 여러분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뭡니까 여러분? 관계의 축복을 누리라고 하는 곳이에요. 서로가 관계의 축복을 여러분 누릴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선물이 되어주는 인생, 당신은 나의 선물이야, 내가 당신의 선물이야 라고 한다면 이게 얼마나 축복된 거 있을까요? 그죠? 내가 좀 손해볼게, 내가 좀 희생할게, 그런 마음 가지면요, 그런 곳에서 우리가 예수님일 때문에 우리가 그런 관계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바로 여러분 그곳이, 거기서부터 이 상처와 아픔을 넘어서서 회복과 치유와 여러분 서로를 향한 진정한 축복을 누리게 되는 줄 여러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이 관계의 산을 무너뜨리게 되어질 때, 하나님, 내가 십자가 질 마음을 가지겠습니다.
내가 좀 손해보는 마음을 하나님 가지겠습니다. 그렇지만 손해보는 게 손해가 되지 않게 하시고, 여러분 우리가 죽어도 죽는 것이 아닌 것은 주님께서 부활의 영광으로 나타나셔서 이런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드렸듯이 우리가 손해보고 우리가 죽어지는 게 절대 손해가 아니라는 그런 믿음 가지고 내가 십자가 지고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그 능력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라고 할 때 하나님은 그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나타내 주시고 관계의 축복을 여러분 이어가게 하실 줄 여러분 믿습니다. 아멘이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여러분 선물이 되어주고 축복이 되어주는 거예요. 그죠? 우리 장로님이 우리 목회자와 장로 사이에도 보면 장로님이 목사의 축복이 되는 것이고 목사가 장로님의 축복이 되는 것이고, 여러분 성도에게는 목사가 축복이 되는 것이고 목사에게 축복은 우리 성도님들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가 그렇게 만들어 가야 되는 거예요. 내 남편이 나의 그 하나님이 주신 나의 선물이다. 내 아내가 나의 선물이다. 우리의 성도들이, 우리 셀 식구들이 나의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 우리가 함께 지어져 가도록 만들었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 가지고 우리가 여러분 그런 마음만 지킬 수 있다면, 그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 마음 지키고 있다면 여러분 어떠한 관계라도 여러분 어렵고 힘들었을지라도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시는 줄 여러분 믿습니다. 그 마음과 주님, 제가 십자가 질 마음을 가지겠습니다. 온 인류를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 지어서 나를 살려주셨던 것처럼 나도 내가 있는 곳에서 관계 회복을 누리는 축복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감당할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십자가 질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는 죽고 주님이 내 안에 사는 역사만 있게 허락해 주옵소서. 내가 이제 육신을 따라 사람 알기 원치 않습니다. 이제는 나는 주님 안에서 사람을 보고 주님과 함께 사람을 보고 주님과 함께 하나님 이루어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 마음 가지고 우리가 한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관계 가운데서도 꼬였던 관계, 어려웠던 관계도 회복하시고 새롭게 길을 열어주시고 그 관계의 축복을 누리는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최고의 관계는 뭡니까? 여러분 함께 기도의 동역자가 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우리가요 최고의 관계의 축복을 누리는 건 뭐냐면 서로 기도의 동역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 옆에 분하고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의 동역자로 평생 살아갑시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기도의 동역자로 평생 살아가면 그렇죠. 아버지와 아들이 여러분 기도의 동역자가 되고, 엄마와 딸이 여러분 기도의 동역자가 되고, 성도가 성도 사이에 기도의 동역자가 되어지면 험한 세상이라 할지라도 능히 이어나갈 수 있는 여러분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서부터 우리 가정에서부터 관계의 축복을 하나님 누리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확장되게 허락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며 우리 오늘 하나님 앞에 강력하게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관계가 여러분 계속해서 세월이 지나갈수록 그 관계가 더 좋아지고 그 관계에 여러분 축복을 누리면서 여러분 신앙생활은, 관계가 깨지면 다 불행하잖아요. 다 힘들잖아요. 그런데 관계가 회복되어지면 그것보다 더 놀라운 축복이 어디 있고 그것보다 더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어디 있겠습니까? 사탄이 우리를 속여가지고 관계의 축복을 누리게 못하는 이런 거에 우리가 속지 말고 나를 사랑하신 주님, 또 함께 여러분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어가게 하시는 그 주님, 그 십자가 바라보면서 우리가 새 피조물 된 그 은혜를 누리면서 함께 이 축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런 마음 가지고요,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평생 기도의 동역자로 관계의 축복을 누리며 이 망가진 관계들을 회복하게 가며 하나님 계속해서 축복된 관계를 만들어가는 이 은혜가 임하게 허락하여 달라고 우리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여 우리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